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선생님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크신 은혜 받으십시오. 할렐루야. 오늘 이 귀한 시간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주 예전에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라는 광고 카피가 있었습니다. 이 광고는 모 가전제품 회사가 구매의 신중함을 공고하면서 은근히 자사의 작품이 최고라고 자랑하는 의미로 사용되었던 문구입니다. 그리고 이 문구는 이후에 여러 가지 방향에서 여러 가지의 것들을 판매할 때 종종 사용되어 왔습니다. 저 역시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광고의 멘트가 생각이 나서 이 멘트에 있는 내용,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라는 그 말이 저에게 너무나도 와닿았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많은 것들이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매일, 아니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선택을 하고 선택을 요청받습니다. 하다못해 오늘 저녁에 무엇을 먹을 것인지, 하다못해 내가 저기를 갈 것인지 아니면 안 갈 것이든지 여러 가지 인생살이 가운데, 아니 혹은 인생의 중요한 시기에 우리는 선택이라는 것을 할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마치 선택받는 것으로 시작되고 끝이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는 선택이라는 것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택의 결과는 명확하게 나타나죠. 선택이 잘 되면 우리의 삶은 행복하고 그 앞길은 대로와 같이 열려 있지만, 잘못된 선택은 자칫 우리를 영원히 불행으로 빠뜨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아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아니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놀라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을 수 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놀라운 구원, 이 구원의 선물을 값없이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너무나도 쉽게 얻어서 그런지, 공짜로 얻어서 그런지 별로 귀한 줄 모르고 있는 경우 역시 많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이렇게 값없이 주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선택에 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베드로전서가 기록되었다고 전해지는 시기가 주 64년경에 당시에 로마가 기독교의 박해가 극에 달했던 시기였습니다. 특히 64년 7월 19일에 발생하였던 로마의 대화재는 이 초대교회 신자들을 나그네로 몰아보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3일간이나 계속되었던 이 로마의 대화재는 건축에 대해 열정을 가지고 있던 이 네로 황제가 새로운 지금에 있는 로마 제국을 완전히 없애고 새로운 로마를 건설하기 위하여 일부러 불을 저질렀던 방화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불이 꺼지려고 하면 몰래 다시 불을 질러 결국 로마 전체를 태워버린 사건이었던 거죠. 자, 네로가 범인이라는 사실이 곳곳에서 종종 퍼지자 로마의 시민들은 이 비난과 분노가 이 네로에게 향해 있었습니다. 그러자 네로는 그에 대한 희생양을 찾았고 결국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네로 대신 방화범으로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러한 네로의 개혁은 적중하게 되었고 성난 군중들의 비난은 이제 네로가 아닌 그리스도인들에게 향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네로는 더욱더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성난 시민들의 분노를 잠재우기 위하여 온갖 잔악한 방법으로 그리스도의 신자들을 공개 처형하기 시작합니다. 붙잡힌 신자들을 송진가루를 묻혀서 마치 네로의 정오를 밝히는 살아있는 횃불로 사용하는가 하면 야수를 굶겨 사자와 이런 것들을 숨겨 신자들을 물어뜯게 하는 극악무도한 짓을 서슴없이 했던 것입니다. 결국 예루살렘 대박해를 피해 기독교인들은 여러 곳으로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삶은 마치 하루아침에 삶의 모든 터전을 잃고 떠도는 나그네와 같은 삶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들은 나그네로서 어딜 가나 본토민들에게 차별과 박해를 당할 수밖에 없는 신세였던 것입니다. 1절에 나오는 지명, 여러 가지 지명 가운데 이 갑바도기아 같은 곳은 유명한 성지순례 코스이기도 합니다. 당시 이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의 압제와 핍박을 피하여 땅굴로 들어가서 지하도시가 내서 생활하였는데 그곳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들은 엄청난 박해를 피하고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지하로 지하로 내려갔던 그 모습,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마치 조금 낭만이 있는 것 같은 나그네의 모습이 아닌 이루 말할 수 없는 너무나도 처참한 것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 가운데 지금 사도 베드로가 흩어져 살고 있는 나그네와 같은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하여 지금 이 편지를 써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모습은 마치 집에서 쫓겨난 나그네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어디 간들 평안할 수 없고 모든 것이 불안하고 모든 것이 부족하고 언제든지 본토민들에게 쫓아내면 쫓겨날 수밖에 없는 매우 비참한 신세였습니다. 그러기에 이들에게 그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바로 은혜와 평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사도 바울은 이렇게 복을 주어 빌어줍니다. 2절 맨 뒤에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라고 말하며 그들에게 은혜 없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 없이는 하루도 지탱할 수 없는 인생, 그런 나그네의 길을 살 수밖에 없는 그들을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힘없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고 여기저기에 치일 수밖에 없는 그들을 가리켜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불렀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그냥 구름 따라 물 따라 떠다니는 아주 비참한 나그네가 아닌 하나님의 구속사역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라고 말함으로써 장차 그들에게 천국 구원을 얻을 자들임을 명시하고 분명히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그네와 같이 힘없고 보잘것없는 자들에게 택하심을 입은 자들로 그들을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보통 선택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따라 그것을 선택하냐 선택하지 않느냐가 결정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나그네와 같은 이들을 선택하신, 부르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목적과 계획을 살펴보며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선택은 미리 하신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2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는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아멘. 지금 베드로는 2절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택하신 가운데 이렇게 흩어져 살고 있는 것이 이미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이루어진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미리 아심이라는 말은 보편적으로 우리 말이 갖고 있는 장래의 아이를 미리 안다 라는 뜻을 넘어서 하나님의 심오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미리 아심은 단순히 어떤 이가 순종과 피뿌림을 받겠구나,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구나, 어떤 사람이 될 거다, 저 사람이 어떤 것을 얻겠구나 라는 단순한 미래를 내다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인간이 주체가 되고 하나님은 그저 애견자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인간의 행위의 선악과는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심을 따라 택하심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하에서 선택된 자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애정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사랑 안에서 우리를 애정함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이사야 41장 9절 말씀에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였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43장 1절 말씀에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약성경에 가장 많은 신약성경을 썼던 사도 바울 역시 하나님의 장엄한 계획을 살펴보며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 가운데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을 지으시기 전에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선택하셨다는 말입니다. 이 말이 얼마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말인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와 허물이 무수히 많고 힘없고 돈 없고 배경 없는 너무나도 연약하였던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감사도 가치도 모르는 인생들을 기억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누구도 관심 갖지 않는 우리를, 우리의 인생들을 구원하기로 미리 작정하셨던 것입니다. 1절 말씀에 오늘 이 편지는 서문에 있는 그대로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지금 보내진 편지입니다. 그들의 모습은 실로 나그네 같은 사람들입니다. 극심한 핍박과 고통스러운 삶의 한가운데 이들에게 지금 하나님이 너를 선택하였다. 그것도 창세전에 택하여 주셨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지극히 연약한 부족한 나를 너무나도 자세히 아시고 나를 기억하신다는 그 놀라운 말을 지금 하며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핍박으로 인하여 서럽고 불안하고 포기하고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이 그 나그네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들에게 전해지는 이 말은 너무나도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모를 수 있습니다.
어쩜 세상에는 조금 유명해지면 대우가 조금 달라지는 듯합니다. 조금 유명이었던 선수들은 거들떠보지도 않지만 최고의 선수로 올라가며 마치 그의 비율을 맞출 것처럼 온갖 관심을 쏟는 것이 이 세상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유명하고 무명하고 그것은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택한 자들로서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아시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내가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이 정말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아실까요? 하나님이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아실까요? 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확실히 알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백성으로 확실하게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분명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셨고 더욱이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알아주셨습니다. 그것도 창세전에 미리 알고 계획을 세우시고 그 목적에 따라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셨습니다. 이 귀한 말씀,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아시고 택하여 주셨다는 이 귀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믿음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자부심을 가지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핍박으로 인하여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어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던 그들처럼 우리 역시 때로는 서럽고 불안하고 도망가고 싶어 포기하고 싶어질 때 역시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아시고 예정 섭리 가운데 나 자신조차도 상상할 수 없는 최고의 걸작품으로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우리가 선택되었됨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선택은 거룩한 선택입니다. 자, 2절 말씀 가운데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라고 말합니다. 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라는 것은 바로 우리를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말입니다. 자, 여기서 이 거룩하게 하심이라는 의미에 해당하는 원어는 정결, 헌신, 그리고 거룩을 의미하는 단어로서 본문에서는 성령가 주체가 되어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주권적으로 이루어 가시는 거룩한 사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흩어져 나그네로 살고 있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이 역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위하여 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 일을 성령 하나님께서 집행하시는 것이죠. 그렇기에 나를 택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와 목적은 성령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택하심 받은 성도는 성령의 역사 아래 살아야 합니다. 성령의 손길을 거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마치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을 거부하면 아름다운 도자기가 아닌 길거리에 쓰러져 있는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존재이지만 진흙의 토기장이의 나의 진흙을 맡기는 순간 아름다운 도자기로 변하듯 우리 역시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면 하나님의 걸작으로 거듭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의 역사는 성화의 역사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성도들, 이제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화의 과정을 살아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 꼭 그것이 우리를 거룩해 하시는 일입니다. 그 놀라운 성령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택하신 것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셨습니다. 이처럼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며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대신해 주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나아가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함께 아파하며 함께 기뻐하며 함께 슬퍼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선택은 거룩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구별된 선택입니다. 성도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시는 은혜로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성령은 하나님의 백성을 거룩한 자들의 영역으로 따로 구별하시는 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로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역시 실제적인 거룩함에 있어야 우리의 삶, 우리의 모습이 성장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언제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아시고 그분과 더불어 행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선택은 피값으로 얻은 선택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조금 더 보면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피 뿌림이라는 말은 신약에서 히브리서와 여기에서만 나오는 말로 출애굽기 24장의 성결의식을 암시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구약의 제사의식은 바로 죄인들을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하는 사건의 그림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로 옛 연약을 맺은 것처럼 택함을 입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새 언약을 맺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듭 말하듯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셨습니다. 1장 18절에서 19절 말씀 가운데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의 조상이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죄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세상에서 가장 좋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냥 친구가 아닌 자신의 생명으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여 주신 친구가 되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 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피를 흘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고 그의 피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채 예루살렘 성 밖에 골고다에서 너무나도 비참하게 죽으셨습니다. 인간의 죄를 근거로 영원의 죽음을 요청하는 율법의 끈질긴 요구를 이루시기 위하여 친히 희생대물이 되셔서 죽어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죽음이 우리를 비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피뿌림을 얻은 구원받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구원에 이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럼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구원을 이루는 삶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순종은 경청과 복종의 개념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신자로서의 우리의 모습이 변화되는 것을 포함합니다. 사실 즐겁고 행복하고 좋은 일이 있으면 순종이라는 것 조금 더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통의 와중에서 순종은 고소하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는 것조차도 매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신 자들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대상자들이 되기에 결코 우리를 그분 계에 밖에 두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계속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순종, 그것은 바로 먼저 예수님을 개인적인 주님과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매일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으로 지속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 초청과 성경 속의 예수님의 말씀, 매일 그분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하여 얻는 놀라운 하나님의 권고와 격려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피 뿌림으로 얻어진 우리의 모습은 단순히 입으로만 떠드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행동 가운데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로 구원된 삶, 순종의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식을 되찾는 어버이의 심정으로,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아담의 죄로부터 시작되었던 이 죄의 악순환에서 자꾸만 쫓겨다니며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그들을 다시 에덴으로 불러 모으시고자, 저 영원한 본향으로 받아주시고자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친히 화목제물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피값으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순종함과 피 뿌림을 얻게 하기 위하여 택하신 백성됨을 우리는 기억하며 성령 안에서 언제나 순종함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베드로전서를 가리켜 흔히 격려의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이 베드로서는 전편에는 고난에 직면한 성도들에게 주는 격려와 위로의 메시지가 잔잔히 그리고 깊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야 오늘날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이 본서신을 읽을 때 2000여 년 전에 이것을 읽으며 성도들이 받았던 그 격려와 위로를 우리 역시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이 서문을 통하여 베드로는 핍박으로 흩어져 있는 나그네와 같은 너무나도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택하시고 너희들을 아시고 너희와 함께 하신 자라, 너희가 택함 받은 자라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안에 이루어진 귀한 하나님의 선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택함을 받았다는 사실이 얼마나 귀한지 알고 계십니까? 이상하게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 이 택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그렇게 귀한 것으로 알지 못하는 분들이 꽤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서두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구원의 선물을 값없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값없이 받아서 그런지 그 구원의 선물을 하찮게 여기듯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매우 귀한 것이 아닌 하찮게 여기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택함을 받은 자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예수님을 믿었고 자기 스스로 교회를 선택하였고 자기가 뭔가를 결정할 수 있는 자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가 택함 받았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죠. 그런데 그 종교들에게 있어서 택함이라는 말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많은 종교들은 운명이니 숙명이니 팔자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아래의 구원의 선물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창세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택하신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엄청난 가치를 지닌 사람들인 것입니다. 서두에서 순간의 선택이 10년, 아니 조금 더 말해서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광고는 단순히 가전제품 회사가 더욱더 많은 제품을 팔기 위하여 사용했던 문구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이 속에 나오는 말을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해 본다면 너무나도 와닿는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의 선택, 우리의 조그마한 선택이 우리를 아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으로 성도로 부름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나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던 그것을 거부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나아가고 내가 먼저 생각하고 계시는 것에 선택하며 나아가지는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처럼 존귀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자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점점 세상의 유혹이 많아지고 넘어지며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자꾸 우리들이 주변 상황들 가운데 넘쳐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특별하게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미리 아시고 먼저 생각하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주님, 핏값으로 값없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그 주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